안녕하십니까. 혼란한 정치 시사 이야기를 술술 풀어보는 송국건의 혼술입니다. 오늘은 제가 야당 이야기를 좀 하려고 합니다. 그동안 집권 세력, 여당의 행태, 이해 못할 부분이 너무 많죠. 그렇다면 야당이 정신을 차리고 제 역할을 해야 되는데 과연 야당은 제 역할을 하고 있는지 거기에 제가 한번 초점을 맞춰봤습니다. 지금 집권 세력의 행태를 보면 상당히 여러분들도 상당히 분노를 하실 텐데요. 솔직히 화가 치밀 정도입니다. 일본의 경제보복, 이것을 가지고 국민 편가르기의 수단으로 활용을 하고 있고, 또 트럼프 미국 대통령이 미사일, 북한의 미사일이 남한을 겨냥한 미사일, 단거리 미사일은 괜찮다 이렇게 하는데도 대한민국 대통령은 아직까지도 한마디 말도 없이 제주도 휴가 갔다 와서 지금 청와대에 근무를 한다고 하는데 아직 아무 말도 없습니다. 트럼프 대통령에 대해서 말도 없고, 또 북한 김정은 위원장이 직접적으로 문재인 대통령을 겨냥을 해서 맹공을 퍼붓고 경고를 했는데도 거기에 대해서도 말도 없습니다. 러시아 군용기가 독도 영공을 침범을 했는데 해놓고 안 했다고 그러고 살짝 발뺌을 하는데도 거기에 대해서 또 다른 조치도 없습니다. 저는 역대 최악의 정권이다, 여기까지 좀 말씀을 드릴 수도 있을 정도로 많은 실망을 하고 있습니다. 그렇다면은 우리나라에는 야당이 있죠. 집권 세력을 견제해야 될 야권이 있는데 야권은 제 역할을 하고 있는가? 야당이 강하면은 집권층도 바짝 긴장을 할 수뿐이 없습니다. 그런데 지금 우리나라 야권의 행태를 보면은 집권층에서 야, 정말 우리는 야당 복이 있다. 야당 복이 있다. 야당이 워낙 허약하고 지리멸렬하니까는 마음대로 하는 거죠. 활개 치는 겁니다. 그런 여건을 만들어주는 야당을 제가 한번 짚어보겠습니다. 일단 정의당은 정권과 거의 보폭을 맞춰가니까 그렇다 치고, 보수 우파, 중도 야당, 세 야당이 있죠. 110석 의석을 갖고 있는 자유한국당, 또 28석 의석을 갖고 있는 바른미래당, 14석 의석을 갖고 있는 민주평화당까지, 중도, 민주평화당도 중도 야당이라고 치면은 이 세 당이 있는데, 세 당의 의석수를 합하면은 뭐 140석, 150석, 그러니까 과반이 넘어갑니다. 그런데도 이 세 당이 제 역할을 못하고 각자 따로 가고 있습니다. 그 중에서도 또 특히 각 당 안에 내부 사정 때문에 각 당 안이 두 갈래, 세 갈래로 찢어져 있어서 아무 역할도 못하고 있는 그런 상황입니다. 한국당을 먼저 보면은 뭐 110석의 의석을 갖고 있지만은 지금 지리멸렬합니다. 사실. 이른바 그 당권파가 있죠. 당권파 황교안 대표와 나경원 원내대표, 또 이 두 황교안 대표를 뽑고 나경원 원내대표를 선출하는데 큰 역할을 했던 친박, 과거 친박이 다시 당권파를 형성을 하고 있습니다. 여기 이제 비당권파, 과거에 뭐 비박이었거나 친이명박계였거나 또는 박근혜 전 대통령 탄핵 과정에서 그 바른정당으로 갔다가 다시 복당한 의원들, 이 복당파 중심에 또 비당권파가 있습니다. 이 당권파와 비당권파가 지금 대치를 하고 있죠. 그래서 특히 최근에는 이 당권파를 중심으로 박맹우 그 사무총장이 그 우리 공화당의 홍문종 공동대표를 만나서 우리 공화당과의 선거연대 연합공천 이야기를 그 논의를 했다. 이래서 이거 지금 화제가 되고 있습니다. 당 안에서 화두가 됐죠. 7월 4일 날 그 여의도 회동에서 박맹우, 홍문종 두 사람이 심지어 한국당 국회의원 10명을 우리 공화당에 임대한다, 이런 말까지 논의를 했다는 보도가 나오고 있습니다. 이것은 뭐냐면은 일단 우리 공화당이 현재 국회의원이 2명이죠. 조원진, 홍문종 2명인데 한 10명 이상은 돼야지. 그래도 몸짓을 불려서 한국당과 연합공천을 하던 뭐 당대당 어떤 뭐 통합을 하든 연대를 하든 몸짓을 불리는 게 우선 아니냐. 그렇다면 거기에 필요하다면은 한국당 국회의원 10명을 탈당을 시켜서 우리 공화당으로 보내주겠다. 이 논의까지 있었다는 겁니다. 자, 이것을 과거에 DJP 연합이 있었죠. 그 김대중 대통령과 김종필 총리 사이의 DJP 연합. 그때 김대중 대통령이 이끌었던 새천년 민주당이 김종필 그 총리가 있는 자민련이 원내 교섭단체 20명, 원내 교섭단체 구성을 하도록 하기 위해서 3명을 임대를 해준 새천년 민주당에서 국회의원 3명을 구워준 그런 사례가 있습니다. 그 지금도 한국당 의원 10명 정도를 우리 공화당에 10명을 구워줘서 우리 공화당의 몸짓을 크게 만들어서 그 연합공천 논의를 하자, 이런 논의까지 지금 나오고 있는 상황입니다. 그러니까 이 논의가 뭐 잘됐다 잘못됐다는 문제는 아니고, 제가 말씀드리는 건 아니고, 그것은 저는 어떻게 해서든지 보수가 대통합을 하기 위해서는 총선 앞두고 여러 가지 방안을 모색을 해야 된다는 입장인데, 거기에 대해서 이것을 주도를 하는 쪽이 그 박맹우 사무총장을 비롯해서 당권파입니다.
친박 세력이죠. 그러니까 비박 쪽에서 또 반발을 하고 있습니다. 특히 장제원 의원, 그 비당권파죠. 친박이 아닙니다. 장제원 의원 같은 경우는 지금 친박이 당 핵심부를 장악을 하더니 우리 공화당과 공천 나눠먹기 논의까지 하고 있다. 새누리당으로 되돌아가고 있다. 이렇게 강력하게 반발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한국당 안에서 여건이 저렇게 잘못하고 길을 잘못 가고 있는데도 한국당 안에서 서로 헤게모니 다툼을 하고 우리 공화당과의 연대 문제 이것을 논의하느라고 제대로 제1야당의 역할을 못하고 있다는 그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제2야당 바른미래당 한 지붕 세 가족입니다. 당권 다툼이 지금 최악입니다. 그러니까 당권파 손학규 대표를 비롯한 당권파가 계속 그 내년 총선까지 가겠다. 그래서 공천권을 행사하겠다. 이렇게 있는 것이고, 비당권파는 두 갈래입니다. 또 안철수계, 유승민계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당권파와 비당권파가 지금 손학규 대표의 거친 문제를 놓고 정면 충돌을 하고 있는데, 그 충돌하는 이유는 사실상 공천 문제입니다. 공천권을 어느 쪽에 내년 총선에서 갖느냐, 그 문제로 지금 악의 다툼을 하고 있는 거죠. 특히 이 패스트트랙 그 법안 그 파동을 거치면서 이 그 바른미래당에는 당권파, 그러니까 친여 성향, 친여권 성향인 당권파와 반여권 성향인 비당권파가 완전히 지금 나눠져 있습니다. 그래서 이 세 부류, 어울릴 수 없는 조합이죠. 손학규 대표는 원래는 뭐 한국당 계열 출신이지만은 지금 친여 성향입니다. 그리고 안철수계는 중도 정치를 지향하다가 실패를 했죠. 그래서 아주 어정쩡한 그런 상황이고, 당내 또 하나 유승민계는 어차피 한국당 계열입니다. 그러니까 박근혜 전 대통령에 대한 탄핵 찬성으로 그 한국당과 우리공화당 선거연대 여기 끼지는 못하는 그 탄핵에 찬성한 그것 때문에 한국당과 우리공화당의 선거연대에 끼지는 못하지만 어쨌든 한국당 계열입니다. 그러니까 어정쩡한 거죠 다. 자, 바른미래당은 이 상황이 되고 있고, 민주평화당 역시 뭐 한지붕 두 가족입니다. 그 민주당, 그러니까 여당 지금 집권층 성향의 사람들이 있죠. 박지원 뭐 전 대표도 마찬가지입니다. 그리고 또 반면에 국민의당 출신이 있습니다. 안철수 계열이죠. 자, 이 양쪽이 또 다들 호남 세력이지만은 이 한지붕 두 가족 이 상황에서 어정쩡한 동거를 하고 있는 상황이죠.
그래서 어쨌든 야권이 상당히 혼란하고 또 그러니까 집권 세력에서 볼 때는 야권 눈치를 거의 보지 않고 그냥 밀어붙입니다. 밀어붙이고 그 과정에서 국민들은 지금 우라통이 터지는 거죠. 그러니까 이렇게 견제가 없는 국정 운영을 하게 되니까 이 나라가 지금 이상한 방향으로 가고 있는데, 그것을 견제해야 할 보수 우파 또는 중도 정당들이 집안 싸움에 열중하느라고 이것을 견제를 못하고 있는 이런 상황입니다. 그러니까 어쨌든 야권이 빨리 내부 정비가 돼야지 그 집권층의 그 독선, 독주 이것을 방지를 할 수 있는데, 총선이 또 눈앞에 다가오다 보니까는 이 상황이 더 길어지고 고착화되는 것 같아서 이거 뭐 상당히 걱정이 됩니다. 어쨌든 지금이라도 야권이 어차피 갈라설 거면 갈라서고, 바른미래당에서도 여당으로 갈 범여권으로 편입할 사람들은 가고, 한국당으로 올 사람들은 오고, 뭐 민주평화당에서도 뭐 여권으로 갈 사람은 가고, 또 호남 쪽에 남을 사람은 남고, 이렇게 빨리 정착이 돼서 어떤 틀을 만들어야지 이 집권 세력의 그 독주 이것을 좀 통제할 수 있는 그런 정치적인 힘이 나오지 않을까, 그런 생각을 해봤습니다. 송국건의 혼술이었습니다.